아, 이제 몇 번째지? 어?
음, 한 시간 구 분.
어? 집이가 이상해졌네? 어? 뭐 열렸는데 저기에? 어, 이제 이 층에 올라가네. 이 층.
맞아.
어, 저기에 열.
음, 저기로 가네.
어, 그런데 이거 문 뭐지?
가봐요, 궁금하면.
어?
밑으로 점프 안 돼?
그러지 안, 안 되는데? 아빠 당겨.
위로 올라가야지. 작은 개구리, Little Frog.
작은, 작은 개구리가 뭐야? 작은 개구리 피해야 된 거 아니야?
응? 글쎄, 가봐야 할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우와. 여긴, 여긴 어디지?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가보자.
어? 어, 꽃을 준비했지. 이제 집에 가나 봐.
어, 잠깐만.
왜? 응.
아, 저 위에 있다. 매달려서 가요.
어디? 아.
저 위로 넘어가야겠지? 자,
어?
그냥 뛰어내리면 죽을 수도 있어. 알았지?
응?
아빠가 점프할게.
네.
신우 왜? 신우 왜 움직여요?
그냥 아빠 알았어.
이쪽으로 가야지 더 가기 쉬운 거잖아.
어때, 내 실력이지?
음, 아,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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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가, 신우.
가?
어. 보자. 타고 있어?
어?
자, 다음.
어? 나쁜 사람이.
어? 드디어 걸렸나봐.
응? 개구리다.
개구리다. 어, 뒤에 빨리 뛰어야 돼, 신우야. 뒤에 계속 온다. 따라온다. 점프!
야, 야! 어? 어! 어, 다행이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하고요.
어디까지 간 거지? 어, 여기가 나쁜 사람이 있어.
응, 어, 맞았어.
어?
그래서 두 갈래로 갈렸네.
내가 갈게. 어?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잠깐만.
음.
줄 당겨! 어.
응? 줄을, 신우가 여 위에 올라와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샤추! 음.
아, 맞다.
왜?
신우 내려와. 아, 이쪽으로 내려와.
응.
이쪽으로 내려와서 여기까지 와야지. 아빠, 아, 요거 술병 밀어주세요.
네.
밀어줘.
네, 물어줄게요.
아니, 그쪽 말고 이쪽. 아빠 이쪽, 신우 이쪽 가야 되잖아. 그치?
음.
요거를 줄을 이렇게 묶어놓으면 신우도 다시 올라갈 수 있잖아. 그치?
아, 그렇구나.
요렇게. 아, 이거였다.
이거 너무 어려운 거였어.
어, 생각이 안 났어.
그치?
어. 후반부 가면 많이 쓰는 건데. 신우, 가자.
가자. 어, 어.
음, 아직 열한 시네. 병. 아이고. 풀었어. 올라와요. 어. 저기 불꽃이 있네. 조심. 돌아가. 기다려, 기다리시네, 아직. 아직 기다려! 이쪽에 있을 때, 서? 기다려, 아직. 어, 여기까지는 안 오는구나. 지금? 아, 아니다, 아니다.
지금?
잠깐만. 자, 지금 뛰어내려. 아, 신우는 그냥 올라타고 와. 저기 또 불꽃 계속 있는 데까지 탈 수 있어. 저, 잠깐만! 아이고, 신우 잠깐 매달려 있을래?
응. 아이고.
매달려 있을래? 라고 <laughs> 응 해놓고.
됐다.
됐다.
아빠가 내려갈게.
간다.
자, 오! 오, 깜짝이야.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깜짝이야. 잠깐만. 매달려오세요. 아, 저거 할 거야? 음, 고생했네.
다음은 뭐지? 오, 오, 아, 아, 오.
조심, 신우 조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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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 있어봐요.
응?
오, 피해, 피해. 어.
어,
어, 저까지 오는구나. 신우 오세요. 아빠 먼저 넘어갈게.
어.
자, 기다렸다가 쟤 완전히 저까지 물러나면 와. 자, 지금. 맞아.
어디까지 가나요? 아, 또 여기는 어려웠었잖아.
어, 맞아.
내가 먼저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갈게.
어이. 자, 시작. 아, 어, 어? 신우야. 아니야, 신우야, 빨리. 아, 저기 온다.
아빠가 먼저 해.
아, 신우 죽는다.
아빠 타요. 어!
됐다. 도망가, 도망가.
신우야, 시, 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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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됐어, 아빠 빨리 가.
빨리 올라가. 어,
이제 여긴 어디지?
아, 이제 잠깐 쉬나봐.
응.
어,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어, 어,
쟤 온다. 실면조. 잡혔다. 신우 빨간색.
어.
아,
그냥 가는구나. 아, 알았다.
신우야 매달려 오면 되잖아. 떨어졌으면.
응. 나 이거 했잖아, 그치?
응.
내가 여기 매달려 있을게. 나 여기 있지롱.
아, 저기, 아, 이쪽에서 환심을 쏴야 되는구나.
아,
그지? 잠깐 있어. 자, 신우.
응. 됐어.
있어. 자, 가자. 오세요.
응.
간지러우면 지금 긁어요, 신우야. 됐어?
응, 됐어.
뭐 올 것 같은데? 어, 올 것 같더라. 매달,
묶어야 되는 거 아니지, 이거?
잠깐. 오이샤, 오이샤, 어어. 너무 무서워라.
내 차례, 이제.
한번 가볼게. 먼저 갈게. 오케이. 올라가. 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먼저 갈게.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매달려.
오!
오. 오. 점프 점프 가야 된단 말이야, 저기. 가자. 점프, 점프. 기다려? 아니! 한 명이라도 살아야 되니까 기다려. 오케이. 자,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아빠 보고 있다. 신우 가. 그리고, 어,
가?
어, 올라가요. 오케이.
아빠, 저거 빨간색, 저거 빨간색 눈이 아니야. 저거 빨간색 눈은 아니고 그냥 이마야.
어, 맞아. 잠깐만. 자, 신우 가요.
응.
아니, 아니, 아니야, 신우야. 응.
어떻게 했어?
여기 묶여있잖아. 그냥 매달려 와도 되지 않아?
요 맵이면 알 것 같기도 한데.
어, 넘어졌다.
온다.
음,
뛰어야 돼. 좋았지. 가자.
어디 갔지? 누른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조신우.
저는 신우 아빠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